이십일. 오, 찍어야 돼.
뭐, 뭐 어떤 내용?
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 그것만 하니까.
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니, 이거는 너무 무미건조하잖아. 감정을 실어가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올 한 해도 저희 유림 공동체 교회 풍족하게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됐.
희숙 집사님.
네.
감사할 일 있죠?
예.
네.
정보 정보 공개.
제가 지금 하나 회상을 해보니
정보 공개 중에서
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결혼 기념 몇 년 됐죠?
모르겠어요.
한 이십오 년 결혼 기념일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좋아하는 맛있는 맛집을 예약을 해야 되겠다 제가 생각을 했죠. 근데 제가 코로나 확진이 됐네요. 그래서 얼마나 속이 상한지
추수감사절을 맞아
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 콕 박혀서
사랑하는 절친에게
그냥 허무하게 보냈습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일주일을 쉬면서 그 저의 지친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시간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비록 그 기념일을 챙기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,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가지라고 어, 이 시간을 주셨구나라고 <laughs> 지금 고백합니다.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
안 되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마스크, 마스크.
잠깐만, 잠깐만, 이게, 이게 불법이야. 빼야 돼.
마스크 끼면 불법이래. 와, 이거 이런 경우가 있노. 감사합니다.
아니, 얼굴 얼굴이 안
가리잖아.
감사합니다.
네.
우리 갈아야 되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올 한해 혹시 감사할 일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 뭘?
감, 감, 감사했던 일들 없습니까?
아, 살 빠져서 감사합니다.
홍성이도 있잖아.
우리 신랑 살 빠져서 감사합니다 하면 되겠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요거만 하면 돼.
아, 빨리 하세요 그럼.
네.
자, 웃으면서.
아, 하나님 감사합니다. 되는겨.
자, 다시 코멘트 다시 해주세요.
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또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또 삶 자체가 다 감사한 일밖에 없습니다.
하나님.
목사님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나님, 아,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아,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계셔 주시옵소서. 항상 감사하고 찬양합니다. 아멘.
감사합니다. 우리 김말씀 권사님 혹시 생각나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응. 하나님, 우리 유림교회 항상 공동체가 항상 서로 서로 사랑하고 항상 비전을 가지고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, 우리 가정마다 항상 행복하게 가정살이 다 이뤄나갈 수 있도록 행복하게 하여 주시고, 우리 자녀들 항상 건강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나이다. 항상 하나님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유림 공동체 항상 사랑해 주신 은혜 감사하고 목사님 비롯해서 온 교인들 건강한 한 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 내년에 이천삼 년도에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유림교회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리고 우리 가족들 건강도 지켜주시고 자녀들 믿음도 풍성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. 항상 우리 박 집사님 사랑합니다.
세희 씨, 올 한 해 감사할 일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
네. 네.
사실은 다
주여 남자를 구해주소서.
아까 그런 얘기 하지 말고,
<laughs> 아, 전 그냥 요즘 드는 생각은 그냥 지금 제 생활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그지? 음, 음,
모든 그 현재 이 삶들이 다 감사한 것 같아요. 힘든 것도 감사한 거고 행복한 것도 감사한 거고 주신 게 다 감사한 것 같아서 음, 그냥 다 감사함으로 살고 있어요.
음,
지금 누리는 게 감사한 거라서 그 영상 찍으라 했을 때부터 생각해봤는데
음, 음.
그게 다 감사한 일 같아서 어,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지금 지내고 있기 때문에 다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아, 매사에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매, 매사에 감사하네.
그것 또한 제가 가져야 되는 감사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있어요.
아, <laughs> 일단 감사드립니다. 그러니까 이 결과치로 이야기하면 올 초에 되게 안 좋은 일이 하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초반에 몇 억짜리 계약을 했다가 오월 달에 파기당하고 좌절해 있던 중에 한 유월 달부터 또 일이 무진장 들어와서 지금까지 지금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, 또 며칠 전에 그 지원사업 프레젠테이션 공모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제가 이 등을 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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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우,
그래서 상금이 한 팔십만 원쯤 되고 이십오 년만 우리 딸내미한테 그 상품권을 다 주면서 제대로 애비 노릇도 하고, 예. 그 다음에 교회 다니면서 소화불량도 고쳐졌고, 그 다음에 좀 많이 착해졌어요. <laughs> 평생 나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뭐 남은 내 돈을 천 원을 내거나 만 원을 내거나 이러지도 않았는데 교회 다니면서 뭐 어쨌든 감사한 마음도 있고, 그래서 여유가 생길 때 감사헌금이라는 명목으로 교회 입금도 하고 또 낯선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서 또 사람 간의 정이 어떤 건지도 알게 되고, 나이가 지금 오십 대 초반인데 되게 외롭게 지금까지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유림교회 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그 정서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은 제가 믿음이 뭐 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없다고 할 수도 없는 상태라서 그 이 생각은 제가 교회 나올 때부터 계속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믿음이 생길 때까지 유림교회와 함께 하겠다 제 스스로 약속을 하고 있는데, 이 역사군 제가 반드시 지킬 거라고, 네, 교회 다닌 지 일 년 만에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이 유림교회 다니시는 우리 성도님들 전부 저처럼 이 처음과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조금씩 정서적으로도 나아지고 또 형편도 나아지고 또 항상 건강하시기를요. 그러니까 저와 더불어 함께 또 유림교회와 함께 또 우리 목사님과 함께 또 우리 많은 성도님들과 또 많은 장로님들, 집사님들, 권사님들과 함께 예, 항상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할렐루야!
먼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. 원래 제일 감사드린 건 이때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신 거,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대학교에 합격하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. 늘 함께해 주시고 내가 외로울 때, 내가 힘들 때 늘 응답하여 주시고 감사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내 숨 쉬는 것도 감사합니다. 또한 내가 살아가는 삶, 내 모든 삶이 하나님께 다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. 부족하지만 주님께서는 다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. 제가 어려움 당할 때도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저는 더 깊은 믿음에 이르게 된 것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늘 함께해 주시고 이때까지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늘 함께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영원히 하나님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음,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건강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, 두 번째로는 평범하지만 아무 일 없이 하루를 이렇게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세 번째로는 어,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지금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
네 번째로는 이제 소중한 사람들이랑 공동체로서 이제 하나님을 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음, 이런 감사 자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.
감사한 거 이야기해 보세요.
시험 잘 쳐서 감사하고 맛있는 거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내가 하나님을 알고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우리 가족이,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 함께 잘 살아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학교 생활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첫 수학여행 잘 다녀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제가 제일 먼저 감사할 것은 우리 유림교회 가족 공동체에 속해 있음을 감사합니다. 어, 실례로 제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올해 몸이 안 좋았는데 많이 걱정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깊은 사랑을 보여주셔가지고 제가 잘 회복하고 있음에 어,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또 제가 감사할 것은 우리 어, 권사님들, 우리 어른들 때문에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 어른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유림교회가 지금까지 있게 된 거고 또 잘 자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늘 새벽마다 아침마다 기도해 주시고 만날 때마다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늘 잘할 수 있도록 어, 뒤에서 뒷바라지 해주시는 우리 권사님들로 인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, 제가 참 많이 부족한데도 우리 목사님, 우리 목사님 하면서 저를 지지해 주시고 또 따라 주시고 또 이렇게 격려해 주시기도 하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이런 동력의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. 어, 함께 손잡고 우리 유림교회를 잘 만들어 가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저의 진짜 어, 에너지가 되는 어, 아내 경원이, 어, 그리고 아들 지호, 딸 지연이, 어, 저에게 늘 무한한 사랑과 관심과 어, 지지를 보내줘서 어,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우리 유림 가족 모두 사랑합니다.